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사십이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현대위아, 현대위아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대위아는 이제 오늘 한 플러스 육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요. 현재 주가는 칠만 칠천팔백 원입니다. 어, 현대위아도 제가 리뷰를 좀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. 어, 현대위아는 좀 리뷰를 좀 진행, 진행했는데 좀 됐네요. 현대위아는. 그래서 이제 과거에 좀 리뷰를 좀 진행을 이제 했었고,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가격 빠져주게 되면 제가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, 현재 뭐 이 차 매수 레벨까지는 좀 빠지지는 이제 않았고, 일 차 매수 구간에서 조금 이제 서포트를 좀 이제 받다가, 어, 과거 이런 레벨에서 좀 서포트를 좀 깨고 빠졌다가 현재 또다시, 어, 거의 한 칠만 원대 수준에서 좀 서포트를 받고 좀 올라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 월봉에 대한 관점으로 이제 보면 이것도 굉장히 이제 이만, 아, 이십삼만 원 이제 수준, 이십사만 원 이제 부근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적으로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 나서 이제 조정을 꾸준히 이제 많이 받고 저점을 이제 찍고 나서 현재 반등이 강하게 줬고, 현재 우리가 이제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좀 보게 되면 현재 여기가 눌림목이에요. 눌림목 부분에서 제가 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 차, 이 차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 좀 말씀을 드렸는데, 그 현재 수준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 조금 이제 올라가는 쪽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많이 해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대위아도 상승 트렌드의 채널을 이제 반전으로 이제 해석이 충분히 이제 될 것 같고, 앞으로 이것도 가격이 상당히 이제 많이 열려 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현대위아는 이제 우리가 과거에 매수가 좀 진행이 됐고, 현재 수준에서는 좀 꾸준히 좀 계속적으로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월봉에 대한 트렌드가 워낙, 워낙 좋기 때문에 좀 눌림목 매수를 좀 진행을 좀 이제 했고, 만약에 이 종목을 뭐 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저는 꾸준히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